정말 대단한 낚시를 성공하신 분이 등장을 했습니다. 미국판 트로이 목마 네오나치를 장악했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자, 이 아저씨가 누구냐? 이 아저씨가 이름이 나오는데 제임스 스턴이라는 아저씨입니다. 제임스 스턴. 이 아저씨가 유명한 사람이냐? 별로 유명한 사람 아니에요. 유명한 사람은 아닌데 이 아저씨가 어떤 일을 했느냐? 미국에서 가장 큰 네오나치 단체라고 불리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KKK단이고 하나가 여기 나온 국가사회주의 운동이라고 있는데요. 이름이 나온 게 없는데 그 두 개 단체가 있는데 이 아저씨가 흑인이에요. 흑인이야. KKK단이나 국가사회주의 단체 운동 뭐 이런 운동 단체들은 기본적으로 백인 우월주의, 네오나치, 반유대주의 이런 거거든요. 유대인 싫어요. 하지만 기독교는 믿죠. 미안해. 유대인은 <laughs> 싫은데 기독교는 믿어요. 그런데 그런 백인 우월주의 단체에 흑인이 대표가 됐어. 흑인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얘네가 어떤 단체냐면은 이런 단체입니다. 이런 단체. 이렇게 Heil Hitler 하는 애들 있죠? 다니면서 나치식으로 경례하는 애들, 흑인 보면 집단 린치하고 나치식으로 경례하는 애들. 이 단체의 대표가 됐어요. 대표가. 이게 어떻게 됐냐? 이 아저씨가 감옥에 갑니다. 뭐 문제를 하다가 문제가 일으켜서 감옥에 가요. 이 아저씨가 참고로 흑인 인권운동가거든요. 감옥에 가는데 감옥에 들어갔다가 누구를 만납니다. 누구를 만나냐면은 바로 이 아저씨를 만나요. 지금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왼쪽에 있는 분입니다. 왼쪽에 있는 분이 아니지. 왼쪽에 있는 아저씨인데 이 아저씨가 누구냐면은 미시시피 버닝 사건이라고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건인데 KKK단의 전도사였죠. 전도사였는데 흑인 인권운동가 3명을 죽여버렸어요. 집단 린치를 해서 죽입니다. 이게 1900 몇 년도야? 70년대? 이때 있었던 일이에요. 미시시피 버닝 사건이라고. 지금 여기 흑인들 암매장한 거잖아요. 암매장한 사건인데 당시 미시시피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아요. 전도사는 감옥에 넣을 수 없다. 이래서 무죄 판결을 받고 사람을 암매장했음에도 80살까지 그냥 감옥에 안 가고 삽니다. 영화로도 있어요. 미시시피 버닝. 영화 제목입니다. 영화 제목. 80살까지 있다가 2005년에 이 아저씨가 80살에 기소를 당합니다. 80살에 기소를 당해서 60년형을 받아요. 80살 노인을 도대체 기소해서 뭐 하겠냐라고 생각을 했지만 무려 13년을 감옥에 썩습니다. 93세까지 살았기 때문에. 무려 13년을. 그래서 80살 노인이라도 죄를 졌으면 감옥에 가야 돼요. 93세까지 살았어. 감옥에서 13년을 있었어요. 80살 노인이. 요 노인이 그 KKK의 주범이었거든요. 요 미시시피 버닝 사건의 주범. 근데 아까 전에 그 흑인 형이 요 노인하고 같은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서로 친해져. 이게 웃긴 일이긴 한데 서로 친해져요. 흑인 인권 운동가를 살해한 전형적인 백인 우월주의 요 할아버지하고 그 흑인 형하고 친해져. 대단한 인싸죠. <laughs> 2000년생이 좋아하는 인싸입니다. 야, 어디 가도 저 정도면은 훌륭하다. 한마디로 우리로 치면 황인종 혐오주의자한테 내가 가서 친해진 거잖아. 그쵸? 한국인 혐오주의자한테 뭐 가서 내가 친해진 거니까.
뭐 대단한 인싸죠. 옆에 가서 친해졌어요. 와, 이거 뭐 거의 미친 듯한 인싸인데 들어갔다 여기 나온 다음에 저 아저씨 소개로 누굴 만나냐면은 요 아저씨 만납니다. 이 아저씨가 아까 말한 국가사회주의 운동의 대표예요. 24년을 대표를 하고 있었대. 네오나치의 <clears throat> 대표적인 조직이거든. 백인 우월주의 네오나치의 24년을. 나와서 그 저 노인 아저씨의 소개로 요 아저씨하고도 친해져. 그 흑인 아저씨가. <laughs> 대단하죠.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 정도는. 근데 그 흑인 아저씨가 왜 친해질 수 있냐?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큰 그림을. 아주 큰 그림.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었냐? 내가 이 조직을 날려버리겠다. 이런 마음속에 브루투스 너도냐를 품고 있었어. 이 마음속에 내가 이 조직을 네오나치하고 KKK를 날려버리겠다라는 big picture를 마음에 품고 있었어. 아케치 미쓰히데가 돼서 적은 혼노지에 있다를 내가 외치겠다. 내가. 그래서 마음속에 그걸 품고 있었어. 근데 그걸 가리고 친해져요. 몰랐지. 몰랐지. 근데 흑인인데 얘 백인도 아니고 친해져. 근데 하필 이 아저씨가 어떤 사건이 터지냐면은 우리나라에선 별로 화제가 안 됐는데 2017년인가에 샬러츠빌이라는 데서, 샬러츠빌, 조지아주인가? 뭐 남쪽에 있는 주에 있는데 여기서 리 장군이라고 있어요. 리 장군. 남북전쟁의 영웅이잖아요. 남북전쟁의 남부군의 영웅인데 얘네 동상을 치워버려요. 그거에 항의를 해서 백인 우월자들이 모여서 항의 집회를 합니다. 샬러츠빌에 모여서. 백인 우월자들이에요, 전부 다. 전부 모여서 항의 집회를 하는데 문제는 이 동네가 흑인 동네거든. <laughs> 이 동네가 민주당 있고 막 흑인 많은 동네야. 그러니까 얘네들만 보여서 그렇지 얘네는 여기 있고 요 주변을 둘러싸고 얘네 반대하는 이제 집회가 엄청나게 열렸어요. 또 얘네 반대하는 집회가 총 맞고 싶냐 이러면서. 또롱이님 안녕하세요. 진짜요. 반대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반대하는 집회가. 그러니까 얘네랑 둘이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데 요 샬러츠빌에 있던 한 명이, 걔 중에 한 명이 미친놈이 차를 몰고 이거를 밀어버렸어. 차로 밀어버렸어, 여기를. 자기들 반대하는 집단이 반대항의라고 있으니까 차로 거기를 밀어버려서 한 명이 죽고 뭐 17명이 사망했나? 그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게 이제 샬러츠빌의 사건인데 참고로 요 민 놈은 거의 종신형 받았어요. <laughs> 밀어서 인종 혐오 사건이잖아요. 인종 혐오한다고 시위대를 차로 밀어버려서 18명의 사상이 나서 최소 20년, 최대 종신까지 60년 이상 형을 받고 지금 감옥에 들어갔는데 이게 샬러츠빌 사건인데 이 아저씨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당연히 그 짓 하던 애들이 요 조직 똘마니 <laughs> 요 조직 관련자겠지. 요 조직 관련자야.
그래서 바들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었지. 야, 나도 어떻게 되는 거 아니냐 하고 보고 있었더니 최소 20년 최대 무기징역을 받았어. <laughs> 최대 무기징역을 받았어. 와, 난 24년간 대표거든요. 이 아저씨 엄청 떨고 있었어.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으니까 때는 이때다. 우리 등장했죠. 요형. 요형이 옆에서 얘기합니다. 친구야. 왜? 그러니까 너가 지금 위기에 빠져 있지 않냐. 너 잘못하면 감옥 간다. 너 인종차별주의 이걸로 걸리면 어떡할래? 했더니 그럼 묘수가 있냐? 물어봅니다. 묘수가 있냐? 묘수가 있지. <laughs> 묘수가 있지. 뭐가 묘수겠어요? 인종차별이라는 색채를 너한테서 지워. 너에 대한 편견을 없애면 너는 거기에 대해서 감옥에 안 갈 수도 있어. 편견을 지워. 어떻게 우리 조직이 그런 조직인데 편견을 어떻게 지워? 방법은 있지. 나는 흑인이야. 블랙이잖아. Afro-American. 나를 대표로 내세우면 순식간에 니네 조직은 인종차별주의적인 조직이 아닐 수가 있어. 내가 답이다. <laughs> 내가 답이다. 내가 다. 나를 내세우면 너네 조직의 정체성을 순식간에 바꿀 수 있어. 그렇지 않냐? 너 잘못하면 감옥 간다. 콩밥 먹어봤거든? 넌 20년이야. <laughs> 이러면 바들바들바들 떨다가 생각해보니까 그럴듯한데? 너 콩밥 먹어봤자 콩밥 먹어보신 분이죠. 유경험자, 콩밥 무경험자예요. <laughs> 콩밥에 대해서 열심히 강변을 하니까 야, 그럴듯해. 그런가? 너를 내세우면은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나? 답은 넌가? 이 생각을 합니다. 답은 너냐? 자, 믿거나 말거나 통했습니다. 통했어요. <laughs> 통했어요. 답은 너구나! 그래서 이 대표직을, 이 조직과 대표직을 넘겼어요. 그리고 사인을 합니다. 쇼프. 그 사인을 합니다. 거기다가 <laughs> 사인을 하고 넘겼어요. 그래서 백인 우월주의 네오나치 조직의 국가사회주의 운동 단체의 대장이 갑자기 이형이 됐어. <laughs> 이형이. 갑자기 어느 날 하루아침에 이형이 됐어. 자, 이 형이 뭘 했겠니? 드디어 물었지. 나의 미끼를 물어불었어. <laughs> 그래서 물어불었잖아. 멜론 물어서 내가 대장이 됐어. 내가 대장이 됐어. 뭘 했겠어, 당연히. 문제가 됐던 사건이 뭐라고? 아까 전에 이거잖아요. 샬러츠빌 사건 요거 법원에다가 바로 이메일 보냈습니다. 바로. 뭐라고 보냈겠어요? 법원에다가. 요거 지금 심리하고 있는 법원에다가. 당연히 이렇게 보냈죠. I'm sorry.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개새끼요. 우리가 유죄요. 우리 조직이 잘못했다. 이거 다 내가 한 것이요. 이러고 보냈어요. 법원에다가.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보냈습니다. 다 우리 잘못이다. 알고 보니 다 우리 애들이네. 어이구 야 이게 김똘똘이 이철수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내 탓이요 하고 법원에 보냈어요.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진짜 보냈습니다. 자, 진짜라는 표현을 안 쓰려고 그러는데 법원에다 보냈어요. 바로 진술서. 넌 누군데? 그러니까 누구긴 누구야. 얘네 조직 대표. 대표. 공식 대표. 사인 한 방 하면서 대표, 대표, 대표. King, I'm king, 대표, 대표, chief, chief. Chief 이름으로 보냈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갑자기 어느 날 보니까 지들이 지금 잘못했다고 법원에다가 이름 올라가게 생겼거든요. <laughs> 이게 모시기야 몰랐대. 이게 모시기야. 어느 날 이상한 대표라는 애가 그러고 보니까 진짜 대표야. 모든 자산이고 뭐고 지금 다 일로 갔잖아 지금. 자, 그리고 얘네 사이트가 있습니다. 사이트가 극우 사이트. 극우 사이트잖아요. 당연히 극우 애들이니까. 요 사이트를 뭘로 바꿨겠니? 홀로코스트 기념 추모 사이트로 바꿨다. <laughs> 아, we are very sorry 쓴 다음에 들어가면은 홀로코스트 반성하고 무릎 꿇고 눈물 흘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반성하는 사이트로 바꿔놨습니다. 자기 홈페이지를. <laughs> 얘네들이 들어가면은 갑자기 지들이 잘못한 그 반성의 사이트로 바꿔놨어요. 바꿔놨어. 그리고 인터뷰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KBS, MBC하고 내가 이 조직을 날려버리겠다라고 인터뷰. 국가사회주의 운동을 날려버리겠다. 확 물어불었어. <laughs> 이러고. 이거 거 봐라. 내가 해냈지 않냐. 해냈다. 이거 보란 말이지. 그때서야 알았지 얘는. 자다가 일어나서. 야, 그게 뭔 소리야. 친구야. 친구야. 당연히 여기는 연락을 안 받. 해당 번호는 없는 국번이오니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지금 이런 평민이 대표님하고 비서하고 <laughs> 얘기해 자식아. 비서하고. 왜 당했다 하고 지금 와서 이거 무효소송하는데 뭐 되겠니? 사인했는데? <laughs> 지금 뭐 요즘 싸우고 있어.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어. 지금 다 넘어갔는데. <laughs> 그래서 진짜 이제 국가사회주의 운동이 지금 문을 닫게 생겼다. 요 한 방에 미국의 최대 네오나치 단체입니다. 요게 농담처럼 얘기하는 실화, 엊그제 나온 실화예요. 엊그제 나온 실화.